한, 한, 한낮에 찌는 듯한 무더위는 붉은 태양 아래 쏟아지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당일치기로 아이들과 가볼 만한 곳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함께 가보실까요? 여기는 양평 오천면 용촌리에 위치한 사나사 계곡입니다. 물이 맑고 인적이 드물어 아이들과 시간 보내기 좋은 곳입니다. 취사 금지, 텐트 금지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 계곡 위쪽에는 종종 텐트 치시는 분이 보이시네요. 저는 돗자리와 캠핑 의자 하나로 재밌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 주위 식당에서 닭백숙을 시켰는데 다음번에는 도시락을 싸와야 되겠어요. 닭백숙은 육만 오천 원에서 칠만 원 정도 하였습니다. 집에 들어가기 아쉬워 세미원을 가기로 하였습니다. 유월 십구일부터 팔월 십육일까지 야간 개장을 하니 꼭 한번 들려보세요. 아침 일곱 시부터 저녁 열 시까지여서 저는 여덟 시 삼십 분쯤에 들어갔습니다. 너무 늦은 시간이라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은 못해도 저녁 여섯 시나 일곱 시에는 들어가셔서 석양도 보시고 연꽃 관람도 즐기시기 바랍니다. 연꽃은 칠월에서 팔월에 꽃을 피우고 아침에 꽃을 피워 정오에 닫으니 만개한 연꽃을 보시려면 아침 일찍 가셔야 합니다. 오늘 당일치기 양평여행은 어떠셨나요? 가족과 함께 또는 아이들과 함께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시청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매너.